제발! 부탁이야! 와, 메마드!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날 쥬라기월드는 제가 지금 이제 한 그, 그 뭐야 티켓만 구매를 하면은 바로 골드 단골팩을 열 수가 있어요. 근데 골드 단골팩에서 과연 유티라누스가 나올 것인지, 예, 여러 가지의 지금 확률이 이제 많이 갈리지만은 그래도 제가 지금 유티라누스가 정말 간절한 상황이거든요. 이제 유돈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트로오돈은 제가 만들 수가 있지만 유티라누스는 계속해서 팩에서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한번 골드 단골팩을 메인으로 한번 일단 열어볼 생각이고요. 그 전에 오늘 도전 두 개를 할 건데, 어, 그 다음에 생존의 전투하고 이제 깊은 곳의 괴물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에올람비아 초식공룡 오늘 이 티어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두 마리 딱 있거든요. 네, 오늘 한번 이 티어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은 어, 사료팩인데, 어, 이번에는 이제 유타랍토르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말렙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다가 어, 라비 린토 토돈디아랑 이제 마중가사우루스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제 십 넣어주고, 아직 카운터기 때문에 음, 이공 들어와도 어차피 안 죽거든요. 잘하면 라비 린토 토돈비아가 토돈티아? 어, 얘가 다 잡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이공 왔죠? 개꿀. 그렇지. 여기서 이제 사, 아, 마중가 괜히 데려왔네. 아, 혼자서도 되네 그냥. 그렇지. 이공사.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다음 도전은 마중가사우루스랑 유타랍토르. 아까랑 똑같이 가면 되겠습니다. 둘 다 어차피 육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마중가사우루스가 유타랍토르 말렙보다 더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어, 이공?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그냥 나가 떨어지는데? <laughs> 오케이. 사십. 오, 사십 왔어? 오우, 죽네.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중가가 이제 마무리 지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흔함으로 몇 마리 말렙을 찍어 놓으니까 이렇게 팩 얻기가 쉽습니다. 어, 사료팩 갑니다. 가자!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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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아유, 얼마 주지도 않아, 사료팩은 진짜. 이런 거 사료팩이면 뭐 솔직히 사료 한 백만씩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네, 오늘 수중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두 번째 팩인. 어, 이번에는 이제 암초 계열로만 나오니까 이제 제가 오타칸투스, 아, 길리쿠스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타칸투스가 아마 다 잡을 거예요. 어, 우직했고. 이거 방어한 거 같은데? 어, 방어 안 했네? Thank you죠? 푸세포데르마. 여기서 이공만 들어가면 잡는데, 이공 들어가, 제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발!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일 승. 이렇게 한 속성으로만 나와주는 게 제일 좋아. 문제없이 깨거든요. 다음은 리오플레오로돈 대 메갈로돈. 리오플레오로돈이 또 나왔으면 어, 또 카운터를 쳐야겠죠. 오타칸투스랑 음, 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리오플레오로돈 피 깎아주고. 그렇지. 어, 잠깐만. 여기서 교체를 하겠단 말이야. 어, 교체를 하겠단 말이야. 나도 교체. 육백 딜. 메갈로돈이 카운터 치고는 그래도 굉장히 센 편이에요. 상공하면 저 이거 죽거든요, 이거? 어, 진짜 세다니까, 메갈로돈이. 체력이 좀 낮아서 그렇지, 저 진짜 메갈로돈 체력 이천 대였으면 진짜 어마무시했을 거예요. 잡고. 와, 근데 진짜 진짜 사 tier는 진짜 무시무시하게 생겼어. 이빨부터 해가지고. 공격 안 하면 가셔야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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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음, 좋아요. 다음 마지막 도전. 와, 메갈로돈 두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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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노두스, 헤노두스, 그 다음에 하이노. 네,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갈로돈 이제 또 사 tier가 이제 두 마리나 나온다. 음, 크, 좋아요. 뭐 교체하시던가. 안 하면 뭐 맞아야죠? 그러면은 이번에 이 tier 올렸으니까 사십 오는 거야? 삼십. 오우. 야, 그래 헤노두스가 체력이 높은 편이라. 어, 가시고요. 제 좋아요. 오늘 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팩이지? 어, 기후변화 팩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만 원이 사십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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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본 걸로 해요. 에, 아유. 어우, 내가 이거 디엔에이 때문에 한다. 디엔에이 때문에. 어, 디엔에이. 어, 디엔에이 때문에 한다 내가. 어, 그리고 오늘 에올람비아. 에올람비아를 찍어주고요. 진화. 어, 그냥 곱게 되시죠? 어허, 곱게 되시죠? 에헤, 저, 자, 아, 또 내 캐시, 내 캐시 또. 어? 그렇지. 음, 에올람비아 나왔고. 에올람비아, 와, 이십 레벨 체력 천칠백이면 괜찮아? 어. 지금까지 에올람비아의 화석은 미국 유타주에서만 발견되었대. 거기에서밖에 안 살았던 공룡인 것 같아요. 와, 되, 되게 착해 보여, 공룡이. 되게 부드럽게 생겼어요, 공룡이. 그리고 오늘 또 획득해주고, 어, 그 다음에 팩 들어가기 전에 한번 여기도 한번 쓱 한번 돌까요? 제가 이걸 하려고 마음먹었던 게 이제 앞으로 좀 부스터 전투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하나둘씩 얻어두려고요. 얻어둘 수 있을 때. 제일 첫 등급이 제일 그 돈이나 사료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를 한 번씩 다 돌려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랩터 공장 돌려주고, 그 다음에 하나, 하나씩만 다 얻어주고. 아, 이런 거랑. 아, 얘 지금 훈련도 이구나. 어우, 됐어. 딱 미션 깨주고. 어! 아! Nice! Nice, nice. 살상 본능 좋고요. 그 다음에 블루. 오케이. 또 가장 인기 있는 공룡이죠, 블루. 좋은 거 블루야. 좋은 거 줘야 돼. 아, 엄청 희귀팩이었어야 되는데. 아유, 오케이, 희귀팩. 오, 뾰족한 등뼈. 사방 올려주는 거. 핵꿀이죠? 음, 좋아요. 오케이. 너 이제 가서 쉬고 니네들. 그리고 오늘의 대망의 이제 골드 단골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뭐야. 가자! 됐어. 어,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이제 초식은 안 줘도 돼. 나올 거면은 뭐야, 유티라누스 아니면은 매머드. 어, 매머드. 진짜 여기서는 티타노보아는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느낌표 뭐야? 아, 이제 뭐가 나온다. 오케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제발 부탁이야. 와, 매머드! 와, 매머드 안돼, 매머드 안돼, 매머드. 아, 아, 고르, 고르고사우루스. 아, 잠깐만, 나 고르고사우루스가 내가 없었을 거예요. 내가 이게 처음일 거예요, 고르고사우루스. 오, 그래도 미보유 공룡이 나오긴 했는데. 아, 오케이, 고르고사우루스 육 일. 어, 고르... 요즘에는 이제 부화장에다 보면 다 토너먼트 전설들밖에 없어요. 트로오돈, 켄트로, 고르고. 아, 매머드가 좀 아쉽긴 한데, 아, 제가 아직도 매머드가 없거든요. 아, 이제 매머드만 있으면은. 암파키온도 빨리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데이노테리움. 음. 데이노테리움, 그 다음에 아, 아, 지금 나 지금 신생대가 너무 부실해. 트레이드 좀 해주고. 아, 트레이드 끝났구나. 음, 어, 오늘은 뭐, 네, 이렇게 해서, 아, 오늘 개인적으로 유티라누스를 정말로 가지고 싶었는데 고르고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백 원 더 추가해놓고 다음에는 한번 다이아 단골팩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지금 다이아 단골팩에 보시면은 아크로칸토사우루스, 뭐 로발레오사우루스 이렇게 해서 뭐 프레오다우 스트로? 어, 프테로닥틸루스 말고는 여기 보면 되게 미보유가 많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공룡 중에 뭐 브론토테리움도 가지고 싶고, 뭐 틸라코스밀로스 뭐 이런 것도 가지고 싶은데, 여기서 근데 희한하게 그거만 없어요. 동굴형 전설인 이제, 아, 동굴형, 어, 맞을 거예요. 그 티타노보아, 티타노보아만 없어요. 보시면 여기 틸라코스밀로스부터 해서 뭐 브론토테리움 이렇게 다 있거든요. 사바나, 그 다음에 눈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거만 없어. 그 뭐야, 티타노보아만. 이제, 이제 프레스토스쿠스도 정말 가지고 싶은데 완전 이 골드상, 골드 단골팩 위에 그 한 단계 더 높은 이제 공룡들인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해양 말고 이제 익룡이나 차라리 육식공룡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해양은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한번 열어볼 수 있도록 이제 디엔에이나 이런 것도 다 투자해놓고, 네, 투자 이런 거 다 투자해놔야지 이제 나중 가면 이제 좀 부스트를 얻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음에 좀 다이아, 그 다이아몬드 팩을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